자, 2025년을 딱 한 달 앞두고 전남 부동산 시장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첫 순서는 바로 순천입니다. 가장 핵심적인 데이터, 공급량인데요. 순천시의 연간 적정 수요가 약 1,380가구 정도거든요. 2,500가구를 넘어섰습니다. 적정 수요의 거의 2배에 달하는 물량이 시장에 그냥 쏟아진 겁니다. 풍덕지구, 연향뜰 도시개발 사업 이런 식으로 순천만 국가정원 주변으로 대규모 공급이 확 집중되면서 시장의 소화 능력을 넘어섰다, 이런 우려가 계속 나오고 있는 거죠. 그 결과가 뭘로 나타났을까요? 바로 미분양 증가입니다. 현재 순천시의 미분양 물량이 300가구 중반을 넘어서면서 시장에 꽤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또 청약시장의 양극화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브랜드와 입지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갈리는 옥석 가리기가 진행 중인 거죠. 높은 분양가랑 공급 과잉 리스크, 이걸 인지한 수요자들의 매수 심리가 크게 위축됐다는 신호로 볼 수 있어요. 기존 아파트 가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두 가지 서로 다른 흐름이 동시에 나타나고 있는데요. 실수요층이 두터운 그런 선호 지역 있잖아요. 여기서는 가격이 급락한 다음에 저점을 확인하고 다시 소폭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요. 최고가 대비해서 하락폭이 컸던 매물 위주로 거래가 되면서 나타나는 현상이고요. 둘째, 반대로 좀 노후화됐거나 입지 매력이 떨어지는 단지들, 여긴 여전히 깊은 하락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의 관심이 소수의 신축 그리고 대장주 아파트로만 쏠리면서 나타나는 현상인 거죠. 자, 정리하자면요. 순천 아파트 시장은 단기적으로 공급 과잉 때문에 가격 조정 압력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전문가들은 브랜드 선호도가 높은 일부 단지를 빼면 전반적인 매수 심리가 약화됐다고 분석하고 있어요. 따라서 실수요자라면 이 높은 분양가와 미분양 리스크 그리고 지역별, 단지별 가격 격차를 정말 면밀히 검토하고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이 내용을 들으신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 이처럼 공급 과잉과 양극화가 뚜렷한 시장에서 만약 나라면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